뭐 할 때? 컴퓨터 할 때, 또 핸드폰 할 때, 엄마가 잔소리 안 할 때, 자, 집에 엄마가 안 계실 때, 어? 방학일 때, 그러면 방학 아닌 이 순간은 되게 힘든 시간이네. 두 달, 딱 두 달만 그러면 기쁜 순간인가? 자, 얘들아, 너희들이 기쁜 순간이 있지? 그럼 전도사님은 가장 기쁠 때가 언제일까? 예배할 때 누구야? 나와! 자, 와, 되게 많이 줬다. 자, 예배할 때, 전도사님은 예배할 때 기뻐. 기쁜데, 전사님도 사람인지라 가끔 예배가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예배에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늘 애써. 자, 여러분들도 그래야 돼요. 예배할 때 기쁘고 아직 정답은 아니야. 전도사님 가장 기쁠 때. 애기가 잠잘 때 나오세요. <laughs> 자, 답이 나와서 그때가 잘 때야. <laughs> 자, 안 떠들고 아이 셋이 가만히 잠자고 있을 때가 전도사님한테 가장 기쁜 순간이에요. 자, 전도사님 집에는 비밀이야. 자, 여러분들이 기쁠 때가 있고, 영상이 나가는구나. <laughs> 자, 여러분들이 기쁠 때가 있고 전도사님도 기쁠 때가 있어요. 자, 그러면 보자. 이 기쁨이 계속 갈까?
아니요.
언젠가는 기쁨이 끝나요.
끝나요.
잠깐 동안은 기쁠지 몰라도 계속 갈 수는 없어요. 전도사님도 마찬가지로 아이들이 전도사님 기쁘려면 계속 자야 되는데 그러면 큰일 나는 거지. 문제가 있는 거지. 그지? 기쁠 수가 없어. 이거는 잠깐 동안이에요. 그런데 자, 시험을 망치거나 어려운 상황이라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표정이 어떻게 바뀔까? 부모님한테 혼날 때, 실수했을 때 여러분들 표정은 찡그려지고 슬픈 표정으로 바뀔 거예요. 전도사님도 문제가 있을 때 마찬가지로 선생님들도 마찬가지로 어떠한 문제에 직면하거나 어려움을 당할 때는 기쁠 수가 없고 표정이 어두워질 수밖에 없어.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이 있어요. 뭐냐면 이 찡그린 표정 가운데서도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기뻐할 수 있다는 사실이야. 자, 가능할까? 여러분들 힘든데 옆에 있는 친구가 너희가 힘든 상황을 뻔히 아는데 너희가 웃고 있는 모습을 본다 그러면 옆에 있는 친구가 무슨 생각을 할까? 어? 지금 되게 슬퍼야 되는데 기뻐하고 있어. 그러면 옆에 있는 친구가 무슨 생각을 할까?
<laughs> 정답이야. 정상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을 거야. 얘는 이거 분명히 힘든 일일 텐데 왜 이렇게 좋아하고 있어? 누가 보더라도 그거는 이상한 일일 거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이 읽은 말씀을 보니까 우리는 그러할지라도 옆에 있는 친구가 나를 이상하게 여길지라도 그리스도인들은 삶에서 가장 늘 항상 기뻐하면서 살아야 되는 이유가 충분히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게 무슨 이야기일까? 오늘 여러분들이 본 로마서는 누가 썼을까요? 로마서는 누가 썼을까? 사울이야, 바울이야? 어? 사울이야, 바울이야? 사도 바울이. 자, 사도 바울이지. 이제 사울의 모습이 아니라 이제 로마의 이름인 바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로마에 있는 교회, 로마에 있는 교인들에게 편지를 한 게 로마서야. 이 로마서를 통해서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의 말씀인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가져야 될 삶의 조건이에요. 바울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항상 이렇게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로마 교회에다가 편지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왜 그런지, 왜 그러한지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봅시다. 죄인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인이 됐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바울이 로마서를 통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죄인에 관한 이야기야. 자, 우리는 죄가 있어요, 없어요? 죄가 없어요. 자, 죄가 많지. 우리는 죄가 많은, 허물 많은 사람이야. 자, 여러 가지 죄들이 있겠지만 매일 짓는 자범죄에 대한 문제 말고 우리가 원래 아담과 하와로부터 생겨난 그 죄에 대한 문제를 먼저 보자. 자, 우리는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친할까 안 친할까? 하나님과 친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멀어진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누구 때문에 이 죄가 해결되었지? 예수님 때문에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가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그 죄를 해결해 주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사이가 된 거예요. 이거를 화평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해. 하나님과 우리는 원래 죄로 인해서 사이가 좋지 않았지만 예수님께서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화평케 되었다고 이야기를 해요. 바울이 오늘 뭐를 빗대어서 이야기를 하냐면 우리가 죄인으로서 죽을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사형수가 사형으로부터 면제를 받았던 죄가 없다라고 인정을 받은 것과 같은 그러한 기쁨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의 힘으로 얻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그러한 기쁨을 얻을 수 있게 됐다라는 거야. 자, 얘들아, 한번 생각해보자. 너희들 우리가 살고 있는 삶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가 뭘까? 뭐일 것 같아? 물, 예배, 어? 구원. 구원에 관한 문제가 가장 중요하지. 그 구원의 중심이 뭐가 있지? 구원의 중심, 구원의 핵심이 뭘까? 자, 뭐와 관련된 일일까? 생명, 생명에 관련된 일이잖아. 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생명에 관한 문제일 거예요. 그런데 죽을 수밖에 없는, 생명을 잃을 수밖에 없는 삶에서 새로운 생명을 얻었다 그러면 기쁜 일일까 안 기쁜 일일까? 자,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가장 기쁜 일일 거예요. 자, 한번 말씀 또 한번 읽어봅시다. 선생님 잘못 누르고 있네. 자, 시작. 2절 시작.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버리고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자, 생명에 관한 문제를 예수님께서 완전하게 해결해 주신 거야. 우리가 가장 가치 있다라고 여기는 건, 중요하다라고 여기는 건 생명에 관한 문제일 거예요. 여러분들 죽는 거 생각해 보지 않았겠지만 옆에 있는 누군가가 죽는다 그러면 슬플까 안 슬플까? 굉장히 슬픈 일일 거예요. 그런데 그 죽을 수밖에 없는 생명이 삶으로 돌아온다라는 건 어떠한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값지고 귀한 일이야. 그런데 이게 어려운 문제냐? 어려운 문제일까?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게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굉장히 간단한 문제야. 바울은 단 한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어. 그게 뭐냐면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 문제가 해결이 된다라는 거야. 죽을 수밖에 없는 생명이 새로운 생명으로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는 큰 것으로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그 새로운 생명을 얻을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다라는 거야. 그래서 그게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새로운 생명을 얻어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할 수 있는 천국 백성의 자격을 얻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귀하다라는 거야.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고 가장 값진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로 인해서 날마다 기뻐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봅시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 이것이 그냥 전도사님이 지어낸 말일까? 성경에 찾아서 있는 얘기들을 그냥 여러분들에게 설명한 말로써 끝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지난주에 무슨 주였지? 부활절, 부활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누구 때문에 죽으셨을까? 우리의 죄 때문에, 그 죄의 문제들을 해결하시기 위하여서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셨니 안 하셨니? 며칠 만에? 3일 만에 부활하셨어. 이 십자가의 죽으심이 그리고 부활하심이 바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새로운 삶으로 살리신 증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그 증거를 믿기만 하면 우리에게는 새로운 삶과 더불어서 천국 백성의 자격이 주어지는 거야. 하나 예를 들어볼까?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죄인, 사형수가 있어요. 사형수, 목숨이 이제 조만간 사형으로 끊어질 사람이 새로운 삶을 얻게 된다 그러면 기쁠까 안 기쁠까? 엄청나게 기쁘겠지. 죽을 날이 정해져 있는데 그 죽을 날로부터 면제를 받았어. 당신은 죄가 없어요. 무죄입니다. 라고 선고를 받는다면 사형수한테는 이게 어떠한 것보다 가장 기쁜 일일 거야. 자, 사형수한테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 자, 그런데 당신에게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 플레이스테이션을 줄게요. 기쁠까 안 기쁠까? 플레이스테이션 몰라? 자, 너희들이 좋아하는 거 뭐야? 위? 자, 위. 뭐 비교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자동차를 줄게요. 집을 줄게요. 한들 이게 무슨 소용이 있어? 죽으면, 생명이 끝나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 아무 소용이 없는 문제로부터 새로운 생명으로, 더 값진 것으로, 더 값진 새로운 생명으로 그 삶을 연장한다 그러면 어떤 것보다 더 귀하고 이게 값지다라는 거야. 자, 또 하나 봅시다.
컴퓨터, 핸드폰, 신발, 뭐 TV. 자, 너희들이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거 한번 하나씩 얘기해보자. 뭐가 있어? 한번 곰곰이 생각해봐. 진짜 저는 이거 없으면 죽을 것 같아요. 인형? 어울리지 않아. 땡 탈락. 자, 다른 사람. 생명. 네, 생명. 그래, 생명이 모범 답안이긴 하지만 일단 생명은 제외하고 또 신발, 게임, 가족. 자, 모범적인 답안은 일단 제외를 하고. 자, 스마트폰. 그래, 맞아. 너희들이 말하는 스마트폰, 신발, 컴퓨터, 게임. 자, 이런 것들 너희가 가장 소중하다 그랬는데 핸드폰, 너희들이 가장 소중하다는 스마트폰이 고장났어. 속상해, 안 속상해? 안 속상한 사람 손 들어봐. 스마트폰 줘봐. 전도사님 <laughs> 부셔볼게, 여기서. 망가뜨려볼게. 속상한가 안 속상한가. 자, 너희들이 가장 가치 있고 귀하다고 하는 것들이 상처가 나고 문제가 생기면 속상할 거야. 속상하잖아. 그러면 우리 얼굴이 어떻게 바뀌어? 찡그려지고 슬픈 표정으로 바뀔 수밖에 없어. 자, 그런데 너희들에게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 스마트폰이 고장나도 새로운 최신 스마트폰으로 다시 주어져. 자, 너희가 갖고 있는 스마트폰이 고장났어. 속상해? 안 속상해? 안 속상할 거야. 더 새로운 거를 받잖아. 오히려 너희가 갖고 있는 스마트폰을 일부러 고장내는 상황도 발생할 거야. 왜 그래? 왜 그래? 너희들이 찡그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뭐야? 너희들에게 더 좋은 것이 주어진다라는 것을 너희는 믿고 있기 때문이야. 알고 있기 때문이야. 우리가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의 생명은 죽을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 때문에 세상 어떠한 것보다 비교할 수 없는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됐고, 그것은 바로 어떠한 것보다 좋은 천국의 삶을 약속받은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당장 겪는 상황은 어렵고 힘들더라도 여러분들이 그 하늘나라와 목숨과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다고 너희들이 얘기했잖아. 그 영원한 삶을 여러분들이 약속받았기 때문에 잠깐의 문제, 잠깐의 어려움도 여러분들이 기꺼이 이겨내면서 기뻐할 수 있다는 거야. 바울은 그것을 바라보면서 그리스도인들은 날마다 기뻐해야 된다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얘들아 앞에 봐. 손머리 위로 가위바위 할 줄 알았지? 자, 집중해봐. 제일 중요한 거야. 너희들은 다 그리스도인이라고 전도사님은 믿어요. 여러분들은 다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야. 그런데 너희들이 생활하는데 예수님을 믿는다고 모든 게 다 잘 되진 않아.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때도 있고 어려움에 처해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야. 마음의 위로가 필요한 친구들도 있을 거고 슬픔에 차 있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거야. 그런데 그럼에도 여러분들에게 약속되어진 영원한 생명과 천국의 삶을 기대하고 소망하고 확신하면서 그 어려움의 순간을 이겨낼 수 있길 바래요. 기쁨으로 충분히 하나님께서 더 좋은 곳으로 내게 채워주시고 나의 삶을 인도해 주실 거야 라는 소망을 가지고 당당하고 담대하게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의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길 바래요. 아멘? 아멘 한번 크게 하자. 아멘? 예수님의 소망이고 전도사님의 소망이고 선생님들의 소망일 거야. 너희들이 그렇게 항상 기뻐할 수 있는 믿음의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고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할게요.